이번에 패치를 통해서 메투스 제도 갈 수 있게 바뀌었죠. 작년에 이제 로스트아크 처음 출시됐을 때 십일월 칠일부터 계속 있었는데 드디어 한 십 개월 만에 <laughs> 팔월 이십팔일 날 나왔네요. 공포섬이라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섬은 되게 뭐 별거 없네. 그냥 일반 섬이야. 또 성냥이야, 성냥. 아, 지긋지긋하다 진짜. 오케이, 담력 이백십육 갑니다. 아, 놀래라 씨. 못 간 줄 알았잖아. 베르너의 대저택 정복상자 선마도 주네요. 잠깐만, 이 브금 이 브금 옛날에 네이버에 그 프란체스카 공포게임 치면 나왔던 그 브금이랑 비슷한데? <laughs> 와, 개 미로야. 어, 뭐야, 어우 씨. 어, 뭐야, 와! <laughs> Holy fucking shit. 여기부터 랜턴 켜야 보이네요, 앞에. 아, 저거 뭐야. 야, 비춰. 뿅. 여기로 가야 되는데. 기...
Hello, motherfucker.
아유, 놀래라. 아유, 놀래라. 아씨, 뭐야. 존나 놀랐네. 뭐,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야, 야, 저거 뭔데, 저거. 아, 물약도 못 쓰네, 이거. 아, 씨. 아, 잠깐만. 선빵 너무 세게 맞았는데? 예, 받아라, 레이저 빔! 안 맞는데요. <laughs> 씨발, 좆됐다. 야, 저거 안 통하는데? 아니, 안 통하는 게 어딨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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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뒤돌아볼 수가 없어. 그만해, 이것들아!
What the hell?
나 혼자 있게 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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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좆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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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오, 뭐야, 야. 놀라라. 와, 뭐야. 죽으니까 저거 뭐야.
Nope.
아, 다시 시작해야 되네. 실리안 서버에 로마러 칠 돌아다닌다고요? <laughs> 그거를 쓰는 사람이 있다고. 아, 여러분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저는 로마러 육까지밖에 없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 도살자. 도살자 일러스트. 안에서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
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오! 회복의 틀 개꿀띠. 뭐야. 아, 뭔 소리야. 아, 이 들어왔어 얘. 좆됐다. 따라오는 거 같은데 이거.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Hello, motherfucker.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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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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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뚱땡이 왔다. 뚱땡이 왔다. 어떻게 하지? 아, 저거 어떻게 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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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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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바로 앞에 있는데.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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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석관 열어가지고 체력 회복 좀 하자. 아, 잠깐만, 죽으면 안 돼. 다시 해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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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들지 마, 씨! 건들지 마, 이것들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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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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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No! God, please, no!
오지 마! 오지 마, 이것들아! 오지 마! 체력 회복하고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죽을 뻔했다. 잠깐만, 체력이 이거밖에 안 차. 아니, 이거 한 대 맞으면 뒤진 체력인데요? 아, 존버 간다. 여기서 체력 채우고 갈래요. 나 몰라. <laughs> 잠깐만, 아까 전에 일단은 여기서 내가 석관을 열라다가 뚱땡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삼십육 개 주랭랑 치다가 여기 있는 석관을 열고 지금 여기 쉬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일단은 뚱땡이를 여기 어그로를 끌어서 이쪽으로 놔둬야 돼. 여기 놔두고 나는 더블유 써서 존나 빠르게 뛰어온 다음에 허겁지겁 뛰어와서 여기서 문 열고 뚱땡이가 이쯤 왔을 때 바로 나는 빠르게 나와서 일로 가는 거야. 이걸 열면 내 생각에 여기 문이 열려요. 그렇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 밑에 석관 좀만 더 있나 한번 보고 올까?
Hello, mother.
아, 이 망령은 뭐냐? 돌아가, 돌아가! 여기가 어디라고 돌아와? 굴러가라, 이 약귀야! 니 왜 안 가? 왜 안 가니? 아, 걔 관종이야, 뭐야, 가!
Run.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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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가자! 지금이 기회야! 도살자만 조심해! 아, 도살자 지나갔다. 방금 도살자 지나갔어. 아다리가 이렇게 잘 맞았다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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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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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Gotcha, bitch!
아, 회피 뭐야! 아, 여기서 또, 또 회피가 이거를? 결투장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도 회피가 있네. 아, 오케이. 아, 됐다. 아, 다행히 죽일 수 있는 놈이야. 갑니다!
Hey, what happened?
메투스 제도. 존나 화려하네. 와. 왔다. 뭐야, 어휴.
확실히 악마를 봉인해둔 곳이었어요.
아, 또 따라왔네, 이씨. 일단, 일단 숨어야 된대, 숨어야 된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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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어디 숨어? 어디 숨어? 자, 랜턴 불빛 켜야 되는데? 랜턴 꺼, 랜턴 꺼, 랜턴 꺼. 위로 가, 위로! 위로 가! 위로! 와, 문 열었어. 뭐야. 와, 순간 내가 죽은 줄 알았어. <laughs> 뭐야. 와, 나 연대 책임 묻는 줄 알았어, 나한테 또.
너니?
어, 놀래라. 아, 씨. 아, 장난하나. 아, 전기 랜턴을 통해서 아까 전에 그 여자 귀신을 잡아야 되는 건가 봐요. 전기 랜턴, 고! 빠스! 천천히. 아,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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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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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덤벼, 덤벼! 덤벼, 이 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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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존나 빠르다. 어, 어, 예! 석화! 이거나 먹어라! 삐용!
저 아이가 네가 말한 동생.
얘가 제일 나쁜 놈이에요.
이 부분은 씨비티랑 똑같네. 뒤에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둘이 같은 팀이네? <laughs> 좀 뭐야?
이번에 온 사람은 좀 오래 걸렸네. 안나, 언니가 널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아, 이게 동생이 악령에 잡혀있는데 언니가 저 도와달라고 말하면서 끌어들인 다음에 사실은 같은 팀이었단 거지. 통수를 딱 때려버리네. 저택 찾아온 사람 쉽게 잡으려고 유인했네, 절로. 깔끔하게 메투스 점멸제도 선마 먹었습니다. 그리고 대저택 정복상자. 오, 많이 주는데 총 정리하자면 대지의 숨결 열한 개, 갈라토늄 이백오십 개, 우마늄 오십 개, 그리고 용암의 숨결 세 개, 그리고 심령사진, 떠형 몇 개 이렇게 주네요. 개자네요. 뭐 일단은 이까지입니다.